저희가 오늘부터는 이제 사도행전을 살피게 됩니다. 출애굽기에서 크게 두 가지의 하이라이트가 있었다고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나는 그 애굽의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넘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에게, 민족에게 마치 세례를 베푸신 것 같은 큰 의미를 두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기 사십 장에 여호와 하나님께 성막을 봉헌합니다. 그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그 광야 같은 인생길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심이 되는 그 신앙 공동체, 예배 공동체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매우 중요한 자리인 것이죠. 근데 이 성막에서 아주 특이한 점은 무엇이냐면 바로 구름이 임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구름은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인 것이죠. 그 구름이 임할 때에 또 그 구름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인을 줘서 이들이 광야에서 행진하기도 하고 때로는 멈춰서기도 하는 그런 하나님의 표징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사도행전에도 그와 유사한 것이 나오는데 그게 바로 성령 보혜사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하늘로 올려지시기 전에 이 제자들과 그를 따르던 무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광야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례를 받은 하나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이라면 바로 오늘 사도행전에 모여있는 이 다락방에 모여있는 이들도 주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입니다. 동일하게 몸된 교회의 지체들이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사인을 기다리고 그 하나님의 임하심과 동시에 움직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그곳에 머물라 하십니다. 그리고 기다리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했을 때에 사람들이 막 달려가서 물었지요. 그들의 꿈은 한번 좌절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의 해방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꿈꿔온 다윗 왕조와 같은 그 이스라엘의 강대함을 언제 우리에게 보여주시겠습니까? 그때가 이때입니까? 근데 이때 예수님의 말씀이 그 때와 시기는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권한에 달려 있는 것이다라고 대답하시고 계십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자주 독립이 필요하겠지요. 이 로마의 속국에서부터 해방되어서 정말 율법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선민으로서의 그 예배 공동체가 우뚝 세워지는 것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이루는 것조차도 너희의 소관이 아니고 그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권한이다. 왜 너희들은 너희의 권한 밖의 일에 그토록 음, 매진하느냐, 집중하느냐? 너희들이 정말 매진해야 할 일이 따로 있는데, 저희 어른들, 우리 남성분들이 삼삼오오 모이면 보통 어떤 얘기들을 많이 하시냐면 정치 얘기들을 많이 하시죠. 그러면 그 얘기를 들어보면요, 어떤 정치 평론가 못지않습니다. 그 정치 훈수를 두는 걸 보면 아마 그분이 청와대, 뭐 국회에 가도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근데 문제는요, 우리가 아무리 정치 얘기를 한들 또 우리의 어머니들은 자녀 교육에 관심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 교육 정책, 입시 제도, 누가 교육부 장관이 되는가, 뭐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하면 정말 끝이 없지요. 그런데 아무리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해도 그것이 교육 정책과 나라의 정책과는 많이 거리가 있는 것이죠. 사람은 우리의 권한 아닌 것에 더 마음을 쏟습니다. 근데 이것은 잘 살펴보면 우리 인간의 근원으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분명 에덴 동산 가운데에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는 먹지 말아라 그러셨습니다. 근데 우리 인간은 우리의 권한 밖에 있는 것, 하나님께서 분명 우리에게 말씀으로 우리의 자리를 허락하셨는데 근데 그 권한 밖에 있는 것에 마음을 자꾸 쏟는 것이죠. 우리는 이 동산에서 충분히 하나님이 베푸신 것 안에서 누리면 되지만, 하나님께서 동산에 임하시면 그와 함께 동행하면 되지만, 그것보다 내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다. 내가 하나님의 권한에 접근하고 싶다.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판결하는 자리에 내가 서고 싶다. 우리 인간은요, 계속해서 보시면 우리 권한 밖에 있는 것에 너무나 마음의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선하게 우리 인류에게 복의 통로로 다가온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 제자들과 주를 따르는 무리들이 너무 반가운 나머지, 그리고 그 꺼져가던 촛불이 다시 그 실낱 같은 희망이 타오르자 물었던 것입니다. 이제 얘기해 주십시오. 저희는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예수님 부활하셨네요. 저희가 믿겠습니다. 그러면 이 나라의 독립은 언제입니까? 너희의 권한이 아니다.
교회의 회복, 교회의 부흥, 엄밀히 말하면 이건 저희의 권한 밖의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 방주를 움직이신 게 하나님이셨던 것처럼 교회의 부흥도 하나님이, 특별히 성령 하나님이 이끄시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일어났던 그 교회의 부흥, 평양 대부흥의 운동, 사람이 조직하거나 기획한 것이 아닙니다. 철저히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이 이끄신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천구백구십 년도, 이천 년도 넘으면서 이제 인간들이 이 교회의 부흥을 이끌어 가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교회 부흥의 주체가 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부흥의 주체가 되어서 그 부흥의 영광을, 그 부흥의 열매를 그들이 가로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그 자리에 임하지 아니하시죠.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지 않으면 어둠의 영이, 사단의 영이 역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왜 이렇게 어려운가? 물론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인간의 타락, 그 이면에는요, 하나님의 영에 의지하지 아니하고 우리 인간의 마음에 있는 그 사악한 마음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하신 이 말씀을 우리는 새겨 들어야 하는 것이죠. 너희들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리고 그 제자들과 그 여인들은 그 다락방에 모여서 무엇 하고 있습니까? 십사 절입니다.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이 더불어 마음을 같이 한다는 건 무엇이겠습니까? 그렇다. 이 부흥은, 이 나라의 회복은, 독립은 우리의 손에 달린 것이 아니다. 하나님에게 달린 것이다. 이것을 계속 확인한 것이죠. 우리 안에 조금이라도 우리가 의인이 되어서, 우리가 열사가 되어서 이 과업을 성취하려고 했던 욕심이나 공명심이 있었다면 우리가 내려놓읍시다. 계속 마음을 얘기하면서 나누는 것이죠. 그리고 어떻게 마음을 모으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승천하시기 전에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우리가 그것을 한번 따라가 봅시다. 비전을 공유한 것이죠. 우리 교회가 이렇게 핍박받고 있지만 그래도 분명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를 통하여 큰 일을 행하실 텐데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 봅시다. 이제 제발 사도시여, 사도들 제발 정신 차리십시오. 당신들이 무엇하고 당신들이 계획을 짜서 그 일들을, 그 과업을 진행하려고 하십니까? 또 그 계획이 틀어졌다고 고향으로 가는 건 또 뭡니까? 이제 그러지 말고 우리가 죽든 살든 주를 위해 한번 살아봅시다. 하나님 말씀, 예수님의 승천하시기 전에 부활하신 이후에 하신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봅시다.
그렇게 더불어 함께 마음을 모으는, 모으는 중에 이제 그들의 마음이 어디로 모아지냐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처럼 그러면 그 약속하신 것을 우리 기다립시다. 구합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는 이 자들의 기도를 통하여 여러분들이 앞으로 보시게 될 그 사도행전의 그 성령의 역사들을 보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분명하게 부활하셨죠. 그때에 이 로마 제국을 비롯한 많은 유대 지도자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그 부활을 폄훼하려고 했습니다. 그것을 자작극이라고 사기극이라고 많은 이들에게 또 다른 풍문을 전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권력을 가진 자들이, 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부활을 가리려고 했고 예수 믿는 자들의 그 삶을, 그 신앙을 억압하려고 하였지만 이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보혜사 성령의 힘으로 이 교회는 계속 계속 부흥 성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출애굽기의 그 신앙을 이어받아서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보혜사 성령을 기다리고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며 항상 기도하는 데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광주동산교회 바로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요청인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기다리십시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어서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실 것을 기다리시고 기대하십시오. 소망을 가지십시오. 여러분들이 보고 그 바라는 것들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곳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다락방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기에 기도의 용사 백이십 명이 모여 간구하는 그 시간까지 제가 기도할 것입니다. 힘드시고 어려운 일이 있으시면 기도의 자리에 나오셔서 함께 간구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그 기도할 그 힘마저도 허락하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눈을 감으시고.